안녕하세요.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볼 내용은 시편 육십일 편인데요. 정말 한 사람이 절망의 끝에서 어떻게 영원한 안식처를 찾아가는지 그 놀라운 여정을 한번 따라가 보려고 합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해 볼까요? 자, 이 구절 한번 보세요. 시편 육십일 편은요, 바로 이 절박한 외침으로 문을 엽니다. 앞으로 우리가 함께 나눌 모든 감정이 이 한 문장에 다 담겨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이건 그냥 슬프다는 정도가 아니라 뭐랄까, 영혼이 찢어지는 듯한 비명처럼 들리지 않으세요? 아니, 근데 왜 이렇게까지 두려워하는 걸까요? 그 이유를 알려면 땅끝이라는 단어가 당시 사람들에게 어떤 의미였는지를 좀 알아야 해요. 지금 우리한테 땅끝은 그냥 뭐 지리적인 끝이잖아요. 그런데 고대인들에게 이 땅끝은요, 혼돈과 죽음이 시작되는 세상의 벼랑이었어요. 모든 게 끝나버리는 정말 공포 그 자체인 공간이었던 거죠. 상상이 가시나요? 딱 이런 느낌이었을 거예요. 복잡한 시장 한가운데서 갑자기 엄마 손을 놓쳐버린 아이, 그 순간의 공포 말이에요. 세상의 모든 소리가 나를 덮치는 것 같고 나를 지켜주던 유일한 존재가 사라진 그 막막함. 시편 기자가 느꼈던 하나님과의 단절감이 바로 이런 거였어요. 자, 이런 극심한 위기 속에서 시편 기자는 어떻게 할까요? 당연히 본능적으로 어딘가 숨을 곳, 발 디딜 단단한 곳을 필사적으로 찾아 헤매기 시작하는 거죠. 근데 여기서 정말 흥미로운 게 뭐냐면요. 이 피난처를 찾아가는 과정이 아주 뚜렷하게 세 단계로 나뉜다는 거예요. 보세요. 처음엔 자연으로, 그 다음엔 인간이 만든 요새로, 그리고 마지막엔 신성한 공간으로 점점 더 깊이 들어가는 걸 볼 수 있죠. 그러니까 이 세 장소는 그냥 장소가 아닌 거예요. 각각 다른 종류의 안전을 상징하거든요. 높은 바위는 혼돈에서 벗어나려는 물리적인 안전, 견고한 망대는 적으로부터의 군사적인 안전, 그리고 마지막 주의 장막은 하나님과 연결되고 싶은 영적인 안전. 시편 기자의 갈망이 이렇게 층층이 쌓여 있는 게 보이시죠? 그리고 바로 여기에요. 이 궁극의 피난처, 주의 장막을 향한 간절함. 바로 이 부분에서 시편 전체의 흐름을 뒤바꾸는 아주 중요한 실마리가 등장합니다. 자, 바로 이 지점이 이 시의 전환점입니다. 지금까지 밖에서 피난처를 찾던 시선이 이제 완전히 안으로, 신적인 영역으로 확 바뀌게 되거든요. 시편 기자가 드디어 깨닫게 되는 거죠. 아, 진짜 피난처, 절대로 무너지지 않는 안전은 돌이나 벽돌로 만든 어떤 장소가 아니구나. 만질 수도 볼 수도 없는 하나님의 성품 그 자체가 진짜 피난처구나 하고 말이에요.
그리고 그 성품의 핵심에 바로 이 헤세드라는 개념이 있어요. 이 단어가 정말 중요한 열쇠거든요. 우리가 보통 인자라고 번역하는데 헤세드는 그냥 친절함, 동정심 이런 것과는 차원이 달라요. 이건 어떤 상황에서도 변하지 않고 약속을 지키는 하나님의 절대적인 사랑, 그 자체를 뜻하는 단어입니다. 이게 이제 더 이상 머리로만 아는 신학이 아닌 거예요. 시편 기자의 가슴에 그냥 확 와서 꽂히는 거죠. 아, 생각해보니까 내 삶, 내 존재 자체가 바로 그 헤세드의 증거였잖아? 이렇게 잠시 잊고 있었던 가장 근본적인 진실을 다시 기억해내는 순간입니다. 자, 이런 새로운 깨달음은 아주 중요한 질문으로 이어집니다. 그렇다면 이 인자와 진리라는 건 대체 어디에 영원히 머무는 걸까? 이 질문이 시편 기자를 마지막에 초월적인 비전으로 이끌게 돼요. 그리고 그 해답이 아주 독특하고 영원한 한 왕의 모습으로 나타납니다. 그런데 이 왕은요, 우리가 역사책에서 보는 그런 왕이 아니에요. 차원이 완전히 다르죠. 흠도 없고 시간의 제약도 받지 않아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이 왕의 통치 자체가 바로 시편 기자가 그토록 찾아 헤맸던 그 인자와 진리라는 거예요. 한마디로 신적인 존재인 거죠. 그러니까 핵심은 이거예요. 진짜 안정감, 궁극적인 피난처는 높은 바위 같은 장소가 아니라 이 신적인 존재와의 관계 속에서 찾을 수 있다는 것. 이게 바로 시편 기자가 도달한 결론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는 시편 기자의 여정을 처음부터 끝까지 함께 따라와 봤습니다. 땅끝이라는 극심한 공포에서 출발해서 물리적인 피난처를 찾아 헤매다가 마침내 하나님의 변함없는 사랑, 그 헤세드를 깨닫고 영원한 왕 안에서 진짜 평화를 찾는 정말 놀라운 여정이었죠. 이렇게 흔들리지 않는 반석을 찾았으니 어떻게 됐을까요? 처음에 그를 사로잡았던 두려움의 외침은 이제 영원한 찬양을 드리겠다는 약속으로, 서원으로 완전히 바뀌게 됩니다. 시편 기자는 이렇게 물리적인 장소를 넘어서서 진짜 평화를 찾았어요. 그리고 이 이야기는 이제 우리에게 질문을 던지는 것 같아요. 여러분의 삶에서 정말 흔들리지 않는 피난처는 어디에 있나요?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눈 이 이야기가 그 답을 찾아가는 여정의 작은 힌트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